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매물은 넓은 앞마당이 있는 보기 드문 귀한 매물입니다. 매물은 경부고속도로 양재 IC 인근 청계산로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농원이 있고 주변에 주택이나 상업시설이 없어 조용하기도 하면서 주변 민원으로부터 자유로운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인근 매장과 상생이 어려운 업종이라면 방해 요소 없이 독립적으로 운영이 가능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매물이라 자신합니다. 현재는 공실 상태로 이전에는 식당으로 사용을 했었고 현재는 퇴실한 상태입니다. 임차사 업종에 맞게 내부는 자유롭게 인테리어가 가능하며 1994년에 준공되어 연식이 오래되기는 했지만 요즘 가장 뜨고 있는 상권인 성수동도 오래된 폐공장이나 건물들이 멋스러운 카페로 재탄생하여 핫플로 뜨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으니 좋은 사례로 참고하시면 좋을 듯합니다.